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활력 있는 삶을 이어가기 위해 알아두시면 좋은 내용이니 또 효과적인 혈당 잡는 음식 안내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당뇨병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혈당이 높아지는 것 정도로 생각하기 쉽지만 당뇨병은 단순한 수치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혈관과 신경을 조금씩 손상시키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당뇨에 걸리게 되면 합병증이 반드시 따라오게 되는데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부터 시작해서 신장 기능이 나빠져 투석을 해야 하는 경우, 눈이 망막이 손상되어 시력을 잃는 경우까지 다양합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히 생활이 불편한 수준이 아니라 삶의 질 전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당뇨는 걸리지 않는 것이 최선이고 이미 걸렸다면 철저히 관리해서 합병증을 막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당뇨병이 더 흔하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이 잘 작동하지 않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동시에 췌장이 분비하는 인슐린의 양도 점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운동량이 줄고 근육이 감소하면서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부터 잘 관리하지 않으면 혈당 수치가 빠르게 올라가고 합병증도 쉽게 찾아옵니다. 문제는 당뇨가 초기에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순히 피곤하거나 물을 좀 더 마시거나 소변을 자주 보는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당뇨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밥을 잘 먹는데도 체중이 빠지거나 눈이 뿌옇게 보이고 손발이 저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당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때 조기 발견을 하지 못하고 그냥 넘기면 어느 순간 합병증이 진행된 후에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고 조금이라도 이상 신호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당뇨병을 예방하고 또 개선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가장 기본은 역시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에서 혈당이 결정되기 때문에 올바른 식단이 가장 강력한 약이 될 수 있습니다. 흰쌀밥이나 흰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므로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현미나 보리, 귀리 같은 잡곡을 밥에 섞어 먹고 채소와 해조류를 충분히 섭취해서 식이섬유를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도 중요합니다. 생선이나 두부, 달걀, 닭가슴살 같은 음식은 혈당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몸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해 줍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지방을 적당히 곁들이면 혈당 조절에도 좋고 심혈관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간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뇨 환자는 간식을 무조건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현명하게 선택하면 간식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가당 요거트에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조금 곁들이면 혈당에 큰 부담이 없으면서도 상큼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는 소량으로도 포만감을 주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달걀이나 방울토마토, 오이 스틱 같은 간단한 간식도 좋습니다. 또 소량의 고구마는 건강한 탄수화물로서 혈당에 비교적 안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중요한 건 과자, 케이크, 단 음료처럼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간식을 피하고 대신 혈당 지수를 낮추고 영양이 풍부한 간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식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루피니빈, 즉 루핀콩입니다. 루피니빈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한 콩류인데 밥과 함께 먹으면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줄이고 인슐린의 작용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병을 앓고 있던 한 육십 대 환자분은 늘 식사 후 혈당이 백팔십 이상으로 올라가서 걱정이 많았는데 밥에 루피니빈을 섞어 먹기 시작하면서 큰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몇 달 동안 꾸준히 섭취한 결과 식후 혈당이 백사십 전후로 안정되었고 정기검진에서 당화혈색소 수치도 정상 범위에 가깝게 돌아왔다는 겁니다. 본인도 밥에 같이 섞어 먹으니까 부담 없고 오히려 속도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루피니빈 하나만으로 당뇨병이 치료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식단, 운동, 생활습관, 약물 치료가 함께 이루어져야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먹는 밥에 자연스럽게 곁들일 수 있고 영구적으로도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결과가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루피니빈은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당뇨 관리의 핵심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는 데 있습니다. 밥을 어떻게 먹을지, 어떤 간식을 선택할지, 매일 얼마나 걸을지, 그리고 새로운 식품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쌓이고 쌓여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당뇨를 두려움의 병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오늘부터 조금씩 바꿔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